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줄리정입니다. 오늘의 스튜디오에 30대 직장인 조현희 학생을 모셨습니다. 서울에 있는 대형병원에서 간호사로 주경야독을 한 결과 줄리정 인강 3개월 만에 첫 번째 시험에서 무려 6.5, overall 점수 6.5와 speaking에서 7점을 받은 정말 대단한 우리 조현희 학생의 멋진 자기소개 들어보겠습니다.
Hello everyone. My name is Hyunhee Jo. I work as an ICU nurse. The reason why I prepared for the IELTS was because I wanted to move to the States. With the help of Julie Jung, I was able to reach my goal at my first test. I'm very honored to be here at this interview and thank you for this opportunity.
와우, 정말 미국 발음이 너무너무 이렇게 절절히 느껴지는 그런 영어 자기소개였는데요. 현희 학생은 미국에서 뭐 어릴 적에 공부를 하거나 그랬던 경험이 있나요?
아, 네. 제가 미국에 어렸을 적에 공부한 적은 없고요. 재작년에 1년 회사 휴직을 하고 어학연수를 다녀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 외부에서 미군 그 환자들이 간간히 오셔가지고 이제 영어를 대화할 기회가 있었는데요. 제가 영어를 잘 못해가지고 그때는 제가 제대로 응대할 수 없어서 그래서 제가 미국으로 1년 어학연수를 결심하게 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면 그렇게 1년 동안 어학연수 공부를 했으니까 아이엘츠 speaking 혼자 준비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하지 않았나요?
아, 네. 초반에는 제가 좀 자존심이 세서 <laughs> 혼자 공부하려고 했었는데요. 아, 네, 아이엘츠는 정말 다르더라고요. 그 딱 질문지를 보고 대답했는데 제가 논리 있게 전혀 대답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정말 5점도 안 나오겠다라는 정말 좌절감을 안고 그다음에 아이엘츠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그랬군요. 그러면 줄리정은 어떻게 알고 같이 이렇게 인강까지 공부를 하게 되셨나요?
아, 제가 처음에 그 비자 인터뷰 시에 아이엘츠 점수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제가 토익 토플은 들어봤어도 아이엘츠라는 시험을 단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어요.
네. 주변에 아는 사람은 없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서울 강남에서 가장 큰 대형 서점에 가서 아이엘츠에 대한 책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가장 베스트셀러를 찾다 보니 줄리정 불법 책과 줄리정 복화책을 제가 골랐는데요. 그러면서 줄리정 인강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그게 제 인생의 가장 큰 행운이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인강까지 이렇게 듣게 되셨고, 그러면 직장을 다니면서 또 이렇게 보통 간호사 근무가 3교대로 이렇게 돌아가지 않나요?
네.
이렇게 막 약간 좀 근무 스케줄도 굉장히 탄력적인데 어떻게 주경야독을 하게 되셨나요?
저는 줄리정 인강을 되게 활용을 잘한 케이스인데요. 왜냐하면 간호사 특성상 공간과 시간적 제약이 많기 때문에 인강을 활용하며 그 시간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가 집에서 회사까지 출퇴근하는 시간이 하루에 2시간 반에서 3시간 되는데요. 그래서 줄리정 voca MP3를 다운받아서 늘 귀에 듣고 늘 따라하면서요. 그러니까 그 주제에 대해서 올바른 voca를 알게 되면서 당연히 writing에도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었습니다.
그쵸. writing도 6.0 상당히 첫 시험에 굉장히 좋은 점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근데 솔직히 우리 현실적인 문제로 이제 30대로 접어들었고 또 미혼이시잖아요. 주변에서 <laughs> 부모님께서 그냥 놔두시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어요?
네, 맞습니다. 30살 딱 들어오니까 결혼 안 하니, 남자친구 없니, 미국이 웬 말이니라고 저희 엄마뿐만 아니라 주위에서도 그런 말 많이들 하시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네.
근데 저는 꼭 도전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만약 이번에 안 가면 되게 제 평생 후회할 것 같아서요. 그래서 더 큰 꿈을 꾸고 싶었습니다.
아, 저도 영국 유학을 30살에 갔습니다. 저도 그때 정말 30이 넘으면 정말 35이 되고 40이 되면 영원히 못 갈 거라는 괜히 그런 생각이 있어서 네, 그때 30살 때 질렀던 <laughs> 갑자기 그때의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 것 같네요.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많은 직장인 분들 그리고 또 간호사를 꿈꾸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그분들께 정말 꼭 이렇게 공부하세요라고 하는 본인만의 필살기를 좀 전수를 해주시겠어요?
저만의 필살기는 없고요. 사실 저는 줄리정 쌤이 하라는 대로 진짜 따라했어요. 왜냐면 제가 많이 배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다음에 그 공부와 일을 병행하시는 분들께 제가 가장 많이 고민했던 부분이 회사를 그만두고 공부를 해야 되나 하는 부분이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국 선택과 집중인데요. 결국 학생들처럼 저희가 많은 시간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정말 가장 적은 시간에 최대한의 효율성을 내야 되기 때문에 출퇴근 시간이나 짜투리 시간을 이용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 줄리정 선생님 인강은 정말 시간과 때와 상관없이 언제든지 들을 수 있거든요. 특히 3교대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 인강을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거기서 나오는 말씀 하나도 정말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시험장 가면 정말 선생님이 늘 말씀하셨던 팁이 정말 단 하나도 틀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늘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하라고 지금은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험이 급하시니까. 그래서 전 정말 운이 좋았던 게 정말 시험을 위한 공부를 하면서 시험이 원하는 방식으로 생각하고 문제를 풀 수 있던 방법을 줄리정 선생님께 정말 잘 배웠던 것들이 정말 곧 얼마 되지 않는 시간 안에 점수를 받을 수 있었던 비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국말도 너무나 조리 있게 잘하기 때문에 저는 아이엘츠 시험 다시 한번 보시면 스피킹 8.0도 충분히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요즘에 특히 30대 후반, 40대 분들께 이메일을 상당히 많이 받거든요. 너무 늦은 나이 아니냐. 학교 졸업한 지 이미 20년 됐다. 이러신 분들 상당히 많은데요. 99세 미만은 충분히 다 아이엘츠 준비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말 20대가 아니신 분들 이 영상 보시고 특히 직장과 학업 병행하셔야 되는 분들 조현희 학생의 인터뷰 듣고 정말 많은 희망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이 영상의 주인공은 여러분이 될 것입니다. 자, 우리 오늘 이 좋은 기운 잘 받아가서 즐겁게 공부 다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바이!